나는 당신을 기다리면서 날마다 날마다 늙어갑니다. 하이버! 안녕하세요 여러분, 히스토리 브이로그 유튜버 히버입니다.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영유원과 숭인원 편을 찍고 집에 가던 중이었는데요. 그런데 이 근처에 우연한 계기로 청량사라는 곳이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야기가 굉장히 많은 절인데 함께 가보시죠. 여러분, 청량사에 가고 있는데 오르막길이 힘들어요. 청량사에 도착했습니다. 청량사. 청량사입니다. 규모가 막 엄청 크진 않은데 엄청 아기자기하고 이쁘게 잘 돼 있어요. 청량사. 이렇게 하나하나 진짜 다 엄청 이뻐요. 청량사는 원래 옛 통릉터 자리에 있었다고 하는데요. 옛 통릉터가 조성이 되면서 지금의 자리로 옮겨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도 주택가 주변에 있어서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은 편이거든요. 그런데 그때도 크게 다르진 않았던 모양인지 청량사를 많은 애국지사들과 고승들이 찾았던 곳이라고 합니다. 유명한 사람으로는 만해한용운 선생과 박한영 스님이 계신데요. 두 분은 함께 불교 운동을 전개하시기도 했다고 합니다. 일제시대 때 일제가 우리나라의 불교와 일본의 불교를 합종하려고 하자 이에 저항하여 벌였던 운동이라고 합니다. 나무는 꽃을 버려야, 강물은 강을 떠나야 바다에 이른다. 근데 진짜 너무 예뻐요, 여기.
놀이터도 있어요. 여러분 보이십니까? 여기에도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여러분, 여기의 아름다움을 카메라로 담을 수가 없어요. 너무 예쁩니다, 진짜. 이렇게 주택가에 있어요, 절이. 이 계단이 되게 예뻐요. 이런 돌 하나하나도 되게 예쁘게 잘 돼 있어요. 우연한 계기로 청량사에 오늘 오게 되었는데요. 청량사가 청량리에 있는 줄은 알았지만 이렇게 영희원과 숭인원에 가까이 있는 줄 몰랐는데 와보게 되어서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우연의 승리예요. 그런데 미세먼지는 정말 너무너무 심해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와보기 정말 잘한 곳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음 동영상에서는 새로운 장소, 새로운 역사로 다시 만나요. 바이버!
히버.
나는 집도 없고 다른 까닭을 겸하여 민적이 없습니다. 민적 없는 자는 인권이 없다. 인권이 없는 너에게 무슨 정조냐? 하고 능욕하려는 장군이 있었습니다. 그를 항거한 뒤에 남에게 대한 격분이 스스로의 슬픔으로 화하는 찰나에 당신을 보았습니다.